내 사랑의 샘은 절대 안 말라.
나 말고 또 누가 널 안다고 나만큼 사랑한다고. 안녕하세요, 더스타 시청자 여러분, 틴탑의 감성 보컬 니엘입니다.
Let's go.
사실 뭐 모든 연령층에서 인기가 다 많지 않을까요? 뭐 비법이 있다면 살인미소. 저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가겠습니다. 살면서 가겠습니다.
뭘 원해 다 말해.
여기까지. 아, 네, 여기까지. 뭐 이러면 벌써 또 팬분들께서 네, 아시죠? 아니요, 저는 어렸을 때 제 목소리가 특이하다는 건 알고 있었어요. 네, 다른 분들께서 제 목소리가 다 특이하다고 막 말씀하셔서 내 목소리가 막 그렇게 특이한가 막 그런 생각도 많이 하고 그랬었거든요. 네, 꼭 물어봐 주셨으면 하는 질문은 이름을 꼭 물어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안 물어보셨으면 하는 질문, 개인기가 있냐 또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개인기를 만들려고 해도 이게 잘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제가 다음 인터뷰 때는 네, 꼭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희 틴탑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 신곡 Super Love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지금까지 틴탑의 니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마리 제비처럼.
어유, 어유.
너무 귀엽. 너무 귀엽.
Super Love.
저희 71번 그냥
왜요?
71번 쇼 김원준 씨 노래입니다.
쇼 끝은 없는 거야. 지금 순간만 있는 거야.
Shy Boy 시크릿의 노래입니다.
뚜루밥 뚜밥 뚜밥
뚜밥 뚜밥 뚜밥 뚜밥 뚜밥 뚜밥.
Yeah, time, time, time to shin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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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cret time. 이름 있는 척 10년 전
니엘 군, 타이틀곡이?
네. Super Love요.
근데 요즘 좀 화제가 되고 있다는 게 있어서.
아, 네, 맞습니다.
가사 때문에.
이런 녀석 없어.
I got that super love, that super love, she love. 엄청난 특별한.
엄청난 특별한 걱정 100%다. 한글인데 이거. 약간 느낌이. 빛나라 네모로드의 별 문제입니다.
전남 담양군 최현철 씨는 염소로 갈비찜을 만든다.
염소나 노루나. 우리 니엘군은 지금 오늘 본 요리 중에서.
네, 저는 하나만요.
네.
네. 저는 짬뽕 갈비요.
갈비?
네.
거기에 갈비를 넣어서.
네.
아, 그래요.
세계 최고의 발명품에는 우리나라에서 만든 메이크업 지우는 기계가 있다.
메이크업 지우는 기계?
예.
편하다.
야, 니엘 군.
네.
평소에 메이크업 지우기 귀찮죠?
네, 진짜 너무 귀찮아요. 그러니까 기계가 있는데 얼굴을 이렇게 딱 대면은 싹 1, 2, 3 하면 없어지는 거죠.
우와. 그 메이크업도 해줘. 이렇게 딱 되면 해주기도 해.
그건 나중에. 네.
나중에. 아니, 네. 그런 얘기 했다간 요즘 세대는 큰일 납니다.
왜?
그런 얘기 했다간 요즘 세대는 큰일 납니다.
왜?
그런 얘기 했다간 요즘 세대는 큰일 납니다.
왜?
I got that super love, that super love. I got that super love. I got that super love. I got that super love.
네, 2월 넷째 주 생방송 M 카운트다운. 안녕하세요, 인피니트의 우현입니다.
안녕하세요, 틴탑의 니엘입니다.
아, 니엘 씨 반가워요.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아, BT 너무 좋아요.
아, Super Love 너무 좋아요.
네, M 카운트다운. 오늘은 그 이름에 알맞게 걸맞게 많은 무대가 준비되어 있죠. 네, 번호는 샵 2566. 중복 투표는 안 되고요. 200원의 정보 이용료는 네, 음악 발전 기금으로 쓰입니다.
아, 정말 좋은 곳에 쓰이네요.
네, 사랑에 빠진 팻보이들 잘맛이향과 새로운 느낌의 새로운 무대, 틴탑의 무대 놓치면 후회합니다.
아, 틴탑.
네, 틴탑.
투탑 아니죠?
아, 투탑 아닙니다. 틴탑.
그럼 먼저 화제의 여성 5인조 파이브돌스부터 만나볼까요?
너 말이야.
너 말이야.
왜 반말이야?
아주 샤방하게 시작했던 시크릿이 오늘을 끝으로 잠시 동안 휴식을 취한다고 하네요.
아, 너무 아쉬워요.
아, 아쉬워요.
아, 샤인 샤인.
네, 시크릿의 마지막 무대 지켜봐 주세요.
아, 너무 좋았는데. 아,
네, 먼저 신나는 댄스 파트 속으로 가볼까요?
가볼까요?
이정의 Let's Dance Fire!
Let's dance!
네, 그보다 먼저 깜찍한 귀요미의 느낌을 버리고 감성의 뮤지션으로 돌아온 아이유의 무대를 만나볼까요?
아, 귀여워요. 네, 아이유의 나만 몰랐던 이야기.
아이유의 나만 몰랐던 이야기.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네, 저희는 이만 인사를 드릴게요.
아, 네.
여러분, 안녕!
안녕!
나만큼 사랑한다고 다투지 말고 생각만 하고 나를 받아들여. 나는 그대 것이요 그대도 내 반쪽이요.